알펜시아 넘어와 봤는데요. 아, 이거 뭐야. 눈이 멀쩡해, 멀쩡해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이야, 이거 이번 주까지 했어도 충분히 영업을 했을 것 같은데요. 저 위에 눈들도 보고, 저 빵꾸난 하나도 없잖아요. 작년인가 시즌에는 3월 한 첫째 주에 빵꾸가 나가지고 중간중간에 그래가지고 저 찰리라든지 이쪽을 열지 못해가지고 폐장일날 그렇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오, 야, 올 시즌은 그때 폭설 내린 게 엄청나게 주요한 것 같아. 이야, 엄청난데요? 너무 아깝다. 눈이 너무 아까워. <laughs> 내일 백컨트리를 <laughs> 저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또 하나 있거든요. 저 뒤쪽으로. 그쪽으로 해서 알펜시아를 내려와 볼까? <laughs> 그런, 다른 데 눈이 뭐 많지 않아 가지고, 그런 생각이 잠깐 드네요. 야, 일단 배고프니까 빨리 가서 삼겹살을 먹어야겠어. 내일 어떻게 할지 내일 말씀드릴게요. 안녕.